혹시 이거 뭐 오늘 하는 게 업무 평가에 들어가나요? 엄청 열심히 들어가시네요.
빨리 들어가면 좋겠어 그냥.
네. 대표님 눈여겨봐주세요. 아니, 말을 한마디도 안 하셨는데 글을 열심히 쓰시더라고요. 듣다가 일하러 갈 것 같긴 한데 계속 말씀하시면서 대표님을 보시더라고요. 잘하고 있어요? 이거 맞죠? 이렇게 하고 계시는데 네, 좋아요. 와, 이쪽이 강사님 같네요. 정말 액팅 스피치였습니다. 힘들어요 하면 이제 같이 짜증내요.
그지? 너무 짜증나.
지금이다 그냥.
그럼 가서 일할 것 같긴 하네요. 대표님 괜찮으시죠?
네네.
제 뜻 아닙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은 연예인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그럼 연예인과 함께하는 고품격 말하기 훈련 이어가 볼 텐데요. 오늘 우리가 여러 가지를 할 거예요. 근데 그것을 다 함축해보면 결국 소통이라는 것을 함께 훈련할 거예요. 언어라는 것이 왜 발달하는지 아세요? 언어라는 것은 소통을 위해 발달됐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원시 시대 있죠. 우가우가 했던 그 시대에는 언어가 있었을까요? 그들의 문화의 상황에 맞게 뭐 언어라는 비스무리한 건 있었지만 지금처럼 체계화된 언어는 있지 않았어요. 그래서 뭐 그림을 그리던 아니면 소리를 내던 그런 식으로 우리가 소통을 해왔는데 그게 괜찮았으면 지금 우리도 그걸 사용하겠죠. 뭐 우가우가 이렇게 하면 다 해결될 건데 왜 언어가 발달됐는가? 아마 소통이 어려워서일 거예요. 우린 그 발달된 목적에 맞지 않게 발달된 언어로 소통을 못하고 있어요. 불통일 때가 많죠. 아마 이렇게 회사 생활 하시면 자주 느끼실 것 같아요. 그렇게 소통을 하려고 언어를 발달시켜 왔는데 왜 우린 소통이 잘 안 될까? 언어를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언어에는 보통 언어, 비언어, 준언어라고 세 가지가 있고요. 그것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우리는 많이 연구해 왔어요. 우리가 그것을 잘 활용하지 못하다 보니까 아마 소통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그것을 훈련해 볼 거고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뭘 배울 거냐? 네. 여러분들이 지나간 자리가 아름답도록 그리고 그 사람이 좋게 평가되도록 언어를 교정할 겁니다. 이분이 저에게 이 일을 맡겼던 매니저님이세요. 근데 표정이 어떠셨어요?
좋았어.
빵긋 웃고 계셨죠? 저한테 이 일을 시킨 매니저님을 만족시켰고 여기 직원들 어떤가요, 표정이?
좋아요.
괜찮죠? 네. 제가 영어 한마디 못하는데 가서 이렇게 가능했던 건 다 비언어적 표현 때문이었어요. 비언어적 표현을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대표님 저에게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사랑해.
자, 이거 한번. 오! 바로 이해를 하시네요. 그럼 이번엔 직원분들에게 네.
사랑해.
<laughs> 말이 좀 이게 진심이 좀, 네. 진심 가득 담겼던 사랑해였습니다. 이렇게 사랑해 세 글자는 똑같죠. 근데 대표님이 저에게 전달하기가 어떠셨어요? 조금 달랐죠.
네.
저도 전달받기가 달랐어요. 여러분들 다 느끼셨나요? 사랑해 세 글자는 똑같은데 왜 다를까? 크기만 달랐는데. 이런 게 비언어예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혹시 저에게 한 번만 해주세요.
자주 쓰잖아.
아니, 지금 처음 하는 건데
이게 사랑해라는 글자거든요. 네.
약간 사랑해 뭐 이렇게.
아, 오. <laughs> 느끼셨다시피 사랑해 세 글자는 똑같아요. 크기 모양만 다른데 여러분들이 전달하기, 제가 전달받기가 다르죠. 자, 이번에 또 한번. 혹시 회사에서 이 말을 가장 많이 쓰시는 분이? 아, 역시 없는 사람 몰아가는 게 최고입니다. 그럼 이번에 미안해 한 번만 저에게.
미안해.
아. <laughs>
안 미안한 것 같은데?
시키니까 할게요. 미안해. 뭐 이런 느낌. 아, 좋습니다. 혹시 뒷분, 저 정면으로 잘 바라보시면. 제가 미안해요. 제가 미안해야 될 것 같은데 부탁드려도 될까요?
미안해.
아, 네. 미안해. 뒤에 여운을 좀 남기셨어요. 미안해. 이렇게. 좋아요. 그럼 혹시 이거 한번.
미안해.
<laughs> 아, 이게 혹시 음이라고 읽는 건가요? 미안해, 미안해. 어쨌든 달랐어요. 그렇죠? 이 앞뒤 호흡만 줬는데 이렇게 달라요. 이게 비언어, 준언어라는 겁니다. 텍스트는 똑같아요. 텍스트 한계를 좀 느낄 때가 있죠. 특히 연애할 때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만나서 얘기해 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비언어적 표현을 많이 발달시키면 훨씬 더 잘 정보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언어와 비언어 중에 어떤 게 더 크게 말할까요? 네, 방금까지 다 했으니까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비언어가 훨씬 더 우리에게 많이 전달돼요. 이거는 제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데이터가 있습니다. 연구 결과에서 나온 거예요. 제가 심리학을 전공했을 때도 배웠고 많은 연구 결과를 보면 보통 70% 이상을 비언어가 더 많이 전달한다고 해요. 근데 이 할아버님은 이제 93%까지 후하게 쳐주셨는데 보통 이제 이게 비언어, 음성이 준언어, 근데 이렇게 합쳐서 90% 이상이 커뮤니케이션에 적용된다. 자, 그러면 우리가 본인을 좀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어떤 습관을 갖고 있지? 이걸 잘 알아야 되잖아요. 습관이 좋고 나쁨은 어떤 기준이 명확해야 있겠죠. 좋고 나쁨은 뭐 문화에 따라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 일하는 현장에서 혹은 밖에서 누굴 만날 때 내 말하기가, 내가 가진 습관이 그 상황에 좋은가 나쁜가를 잘 알아야 돼요. 이거를 말해야 우리가 서로 피드백할 수 있잖아요. 근데 한 분 한 분 나와서 하기엔 시간이 부족하고 서로 마주 본 분이랑 하면 또 재미없으니까 제가 팀을 짜드릴게요. 대표님이랑 또 이제 밥 먹고 바로 하시면 좀 힘드실 수 있으니까 대표님은 저랑 하시는 거예요. <laughs> 여기 Q라는 카드가 있습니다. 퀸. 그걸 뽑으신 분은 여기 여성분들 중과 한 분과 이야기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여왕과 대화할 수 있는 기회인가요?
네, 맞습니다. 퀸과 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누가, 네, 다들 표정이 어두워지시네요. 한 장씩 뽑고 옆으로 넘겨주시면 좋아요. 자, 이제 한번 카드를 공개해 볼까요? 자, 하나, 둘, 셋! <laughs> 첫 장에 퀸을 뽑으셨네요. 이야, 보신 거 아니죠? 자, 이제 짝꿍 만나셨죠? 그럼 한 장 더 넘겨보면 표가 있어요. 이게 언어 체크리스트인데, 네, 내 습관이 뭔지 상대가 피드백 해주는 거예요.
아, 예.
아,
항목을 먼저 살피시고요. 상대의 말을 들으면서 체크해보시고 의견이 있으시면 의견도 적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다 안 체크해도 되는 거죠?
네네네, 그럼요. 뭐 일부러 굳이 찾으실 필요 없어요. 다시 말해봐 이렇게 하면서 찾으실 필요 없고 다시 다시 하실 필요 없고. 네, 그랬어요. 제 본인의 짝꿍들은 말을 다 잘하던가요?
잘하던데요.
그래요?
네.
아, 그러셨어요?
좋습니다.
다 잘하시면 전 이만 퇴근해도 될까요?
영어 공부인데.
아, <laughs> 자, 한 시간 딱 채우고 가겠습니다.
나 먹으려고.
네. 어휴, 소통 잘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소통에서 가장 중요한 건 결국 전달력 같아요. 쉼표죠, 쉼표. 말을 어디서 쉴지 잘 체크하셔야 돼요. 말을 막 쉼없이 하면 한 개도 모르겠어요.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어디서 말을 쉴지, 어떻게 쉴지, 얼만큼 쉴지만 잘 체크해도 말 전달력은 훨씬 더 높아집니다. 여러분들 그 명언 한 번씩 다 읊어보셨어요?
네.
혹시 너무 울림이 있었던 명언 있나요? 내 짝꿍이 너무 잘하더라.
저요!
어?
감사합니다.
아, 감탄하셨어요. 눈가가 촉촉하신 것 같아요.
긁진 않아요.
호락호락하지 않으시네요. 오늘 저희 2시간 정도 훈련해 봤는데 사실 저희 뭐 2시간 훈련했다고 뭐 얼마나 드라마틱하게 달라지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마치 술, 담배, 야식, 과식 다 하면서 영양제 챙겨 먹는다고 만수무강하길 바라는 것과 같을 거예요. 그래서 이 2시간도 변하기 어려우니까 어떻게 하셔야겠어요? 구독, 좋아요 하셔야겠죠. 학원 인스타그램 들어가시면 이런 말하기에 관련해서 많이 정보 받으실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